입점이 까다롭기로 유명한 백화점 내에 우수 중소기업 제품들을 판매하는 행사가 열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를 통해 대중소기업 동반성장의 취지도 살리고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백화점 일 층에 마련된 점포들입니다. 정식으로 매장을 갖추지는 않았지만 손님들로 북적거리고 있습니다. 이 점포들은 모두 중소기업에서 입점한 것으로 소비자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바로 성남산업진흥재단과 롯데백화점이 협력해 마련한 찾아가는 중소기업 제품 전시 판매장 행사입니다. 이를 통해 우수 중소기업 제품을 고객에게 소개하고 시내 중심가에 위치한 백화점에 전시함으로써 판로 확대를 지원하기 위한 취지입니다.
어, 중소기업에게 다양한 판로를 지원하기 위해서 이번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시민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 중소기업 제품을 전시하고 판매하는 기회를 가졌는데 롯데백화점과 많은 협력을 통해서 진행을 하게 됐고, 어, 이런 기회를 통해서 대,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상, 상호 협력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행사는 이십 개 우수 중소기업에서 생산한 건강관리 제품과 화장품, 수공예 액세서리 등 백여 개 제품이 전시됐습니다. 이에 고객들은 평소 접하기 어려웠던 우수 중소기업 제품들을 쾌적한 공간에서 체험하고 구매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동안 판로에 어려움을 겪고 있던 중소기업 역시 이번 행사는 제품 홍보와 판매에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중소기업들은 원래 수준의 절반이 조금 넘는 십팔 퍼센트의 수수료를 내게 돼 판매 부담도 덜었습니다.
중소기업 같은 저희의 입장에서는 판로에 많은 도움이 돼 있고 이번 기회에서도 상당한 제품이 나가고 있습니다. 이를 계기로 앞으로 더 많은 소비자들에게 다가갈 수 있을 것으로 우리는 상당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대기업인 백화점과 중소업체들이 함께했다는 점에서 동반성장의 실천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성남산업진흥재단은 앞으로도 이와 같은 행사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개최하고 중소기업들의 매출 증대를 위한 실질적인 지원책 마련에 나설 계획입니다. itstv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